요셉에 대해서 두 번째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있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갑자기 낯선 땅에서의 노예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성경은 요셉이 이집트에서 노예 소년이었을 때에 대해 자세히 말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아버지를 생각하며 밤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그가 외롭고 얼마나 놀랐는가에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어떻게 이집트 언어를 통달했는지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을 극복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열심히 일했고 자신과 그의 어려운 환경들을 극복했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로 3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그는 17살 때의 꿈 많은 소년에서 26세에 잘생기고 건장한 남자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성실했고 보디발의 집에서 그의 삶은 책임을 다하였습니다. 에베소서 6장 5절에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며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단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자나 주께로 그대로 받을 줄 앎이니라. 이 말씀대로 우리는 성실하게 요셉은 살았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받아들이고 좋을 때 나쁠 때나 하나님의 사랑을 믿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은 전혀 흔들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요셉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그를 더 사랑하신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어서 그를 이집트에 보냈다는 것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임을 믿고 겸손하게 받아들임으로써 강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이 운명론적이 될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개인적인 운명이나 사건이 우연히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지 아니합니다. 사랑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인생의 운명을 지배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목적을 가지시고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마음에 계셨기 때문에 고난과 고통은 늘 괴롭히지 못했던 것입니다. 성공이 요셉을 교만하게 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삶에 있어 기복이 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을 향해 비통해하고 화를 내며 일들이 잘 되면 교만하거나 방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좋고 나쁘고 불쾌한 일들이 합력하여 하나님에 의해 그의 인격을 세우는데 사용되었던 것입니다. 보디발의 가정에서 총무이자 실제적인 주인으로서의 요셉이 시험받을 때가 다가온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젊고 잘생긴 요셉에게 반해버렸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단 한 번이 아닌 날마다 유혹하였습니다. 요셉은 신앙이 순수하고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아니하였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유혹하는 데 실패하자 남편에게 그의 옷을 보이면서 겁탈하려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요셉은 그녀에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고 죄를 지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와 <clears throat> 잠자는 것을 거절했고 그녀를 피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항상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성적인 욕망에 빠졌습니다. 그녀는 기회를 기다렸고 어느 날 그 기회를 찾았습니다. 그녀는 홀로 집에 있었고 요셉은 어떤 일을 하기 위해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저와 함께 침대로 가요. 그리고 그녀는 그의 외투를 잡았습니다. 요셉은 외투를 뒤에 두고 달아났습니다. 그녀는 화가 났습니다. 그녀는 이 이야기를 돌려 남편에게 거짓말을 했고 요셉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요셉은 옳은 일을 하려고 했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에게 충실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있는 곳인 감옥 안을 보았습니다. 요셉은 한 노예로서 사회의 가장 밑바닥에 있고 더 아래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 한 노예가 지내기란 어렵습니다. 요셉이 갇힌 것은 대단히 부당한 처사였습니다. 그는 절망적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극복했고 감옥에 갇힌 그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는 감옥의 실제적인 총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 위대한 임무를 준비하시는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의 임무를 위한 하나님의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요셉과 함께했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써 점점 점점 그 창세기 39장 2절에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이집트의 경호실장인 보디발의 집에 가게 되었고 또 이집트의 정치범들을 수용하는 감옥에 갇히게 되고 거기서 꿈을 해석해서 결국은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점점 노예 생활을 하고 힘든 생활을 하기는 했지만 점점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일을 하나님은 섭리하도록 이렇게 인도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